지금 밤 12시가 넘었는데요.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어서 우산 가지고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남편이 버스를 잘못 탔다고 해서 가림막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택시 타고 오면 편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택시 타는 걸 싫어하는지 빨리 운전을 배워야겠습니다. 이럴 때 차로 좀 데리러 가면 좋을 텐데. 오늘은 일요일 저녁인데요. 저희 집 주말 공식 메뉴 유부초밥. 원래 보통 세모난 거 먹는데 요게 새롭게 눈에 보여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거의 비슷한데 유부가 피가 길어가지고 유부 위에 김 넣고 밥 올리고 동그랗게 말아서 디핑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밥에 뿌리는 게 식초가 아니라 장조림 소스고 디핑 소스는 레몬 샤워 디핑 소스입니다. 저희 지금 빨리 먹어야 되는 크래미가 있어가지고 이거 잘라서 넣을 거고, 이게 플라스틱을 줄인 친환경적인 방법이란데 너무 잘 안 뜯어집니다. 그냥 가위로 잘라줬습니다. 완성 비주얼은 이렇게 나왔는데 뚱뚱해가지고 이거를 한 입에 먹기는 힘들 것 같아서 큰 거는 3등분, 작은 거는 반씩 잘라주려고 합니다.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남편이 일본에서 사온 라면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요. 일본에 있는 야끼소바 컵라면인데 요거 두 개를 제일 잘 먹거든요. 근데 이걸 더 좋아합니다. 왜냐면 여기 야끼소바에는 이렇게 마요네즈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마요네즈 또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거는 마요네즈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거 조그만 마요네즈, 큐피 마요네즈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일본에서는 애기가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요. 아마 요게 제일 유명한 일본 마요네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쿠오카 갔을 때 편의점에서 구매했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한 몇백 원이었나? 1,000원이었나? 2,000원이었나? 엄청 싸가지고 요거 조그만 거 하나 사고 같이 이렇게 뿌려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친절하게 일본어는 제가 모르지만 이렇게 그림으로 다 써있어가지고 여기 숫자도 써있거든요. 그냥 우리나라 볶음 컵라면하고 만드는 게 다르지 않아가지고 만들기도 쉽습니다. 이게 물 버리고 소스 부은 모습인데 이렇게 양배추하고 가짜 고기겠죠? 건더기가 되게 크고 다 섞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저희가 여기 야끼소바 2개 말고 좋아하는 게 요거 많이들 아시는 유부 큰 거 들어가 있는 우동이거든요. 이것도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많이 사왔고, 그리고 면세점에서 사면 좋은 베개 뭔가 아무튼 이거 랑그드샤인가? 쿠쿠다스 안에 화이트 초콜릿하고 밀크 초콜릿 들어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파삭파삭하고 좀 느끼하고 맛있는 거. 요거 많이 사오고 도쿄 바나나 도라에몽 버전 요것도 사왔고요. 이거는 스트로베리 케이크 프람 긴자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딸기 맛을 들어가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남편이 이거 맛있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3개는 후리카케 종류인데요. 맨 처음에 편의점에서 요거 귀여운 병아리 통에 있는 후리카케를 사는데 그 너무 맛있어가지고 대량으로 3개 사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사는데 이게 뭔가 더 파삭파삭한 식감이 있고 이건 약간 불고기 같이 뭔가 쫀득하고 그런 식감이 있고 얘는 요거 3개 중엔 3등이라고 합니다. 1등, 2등, 3등. 요거 제일 추천합니다. 근데 이게 제일 유명한 것 같아요, 일본에서. 그리고 일본 다이소에는 디즈니 관련한 귀여운 것들 많아서 200엔 주고 장바구니 하나 사왔고요. 우리나라 다이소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튼튼한 것 같아요. 마트에서 과자들을 많이 사왔습니다. 이거 초코 과자인 것 같은데 아마도 이거 얼려 먹으라는 표시겠죠? 초코 코팅돼 있고 안에 초코칩도 들어있는 아주 귀여워 보여서 남편한테 사달라고 했습니다. 이건 아직 안 먹어봤고, 그리고 이것도 사람들이 많이 사갔더라고요. 저번에 여행 갔을 때 이 초코 브라우니 과자가 엄청 맛있는 거예요. 오리온 닥터유인가? 브라우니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고 이거 완전 추천드리고, 부르본인가 그런 것 같은데 여기 회사하고 똑같은 회사가 여기도 부르본 써있잖아요. 요게 또 맛있어 보여가지고 요거 사다 달라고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 알포트 초콜릿이라고 이것도 유명하더라고요. 빈츠 같은 느낌인데 빈츠보다 훨씬 맛있고 과자가 다이제 느낌인데 뭔가 더 바삭한데 부드럽고 이거 초콜릿도 조금 더 도톰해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고, 이거 밀크 초콜릿 버전도 있는데 이거는 약간 화이트 초콜릿 특유의 느끼한 맛이 나가지고 저는 이것보다는 이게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자가리코, 요것도 유명하잖아요. 짭짤하고 고소하고 요것도 4개 사오고, 남편이 이 오차 큰 거를 2리터짜리 2개를 사왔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우리나라에서 좀만 더 이런 씁쓸한 느낌 내가지고 우리나라 버전으로 나오면 좋을 텐데. 그리고 제가 디즈니 친구들 좋아해가지고 남편이 사다 줬는데 귀여운 손바닥보다 작은 도널드 덕하고 얘는 피터팬에 나오는 강아지더라고요. 얘 이름이 나나래요. 나나. 요거 두 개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위에서 보면 더 귀엽거든요. 이 멍충한 게 귀도 짝짝이로 달려있고 남편이 고르고 골라서 제일 귀여운 친구로 데려왔다고 합니다.
이번에 여름이라서 그런지 네온 컬러 있는 애들이 주력인 것 같았어요. 도널드 덕도 딱 도널드 덕만 모여있는 그 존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비싼데 너무 귀엽습니다. 도널드 덕은 2200엔, 강아지는 1980엔. 진짜 옛날에도 비싸다고 느꼈는데 지금이 뭔가 더 비싼 것 같아요. 너무 비싸요. 어떻게 이 조그만 게 2만원씩 하는지. 그리고 이거 밤비에 나오는 토끼 두 마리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게 살짝 크거든요. 얘네보다 한 두 뺨 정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귀도 이렇게 있고 너무너무 귀엽죠? 발바닥도 있고 진짜 귀엽습니다. 털도 너무 보드랍고 너무 이쁘죠? 얘는 3,960엔, 거의 4만원 합니다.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로. 이사 가면은 저희 메인에 놔둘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뭐 얼마 사면은 요거를 반값에 준다고 했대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하늘색 노란색 조합인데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이거 원래 2,860엔인데 반값에 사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남편의 일본 여행 하울이 끝입니다.